뭘 하든 결국 잘 되는 사람의 역대급 습관. 가장 안 좋은 이별. 일. 잠수 이별. 이. 환승 이별. 삼. 피해자 코스프레. 자신의 직무와 관련된 일을 퇴근 후에 배울 수도 있고, 아이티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전혀 상관없는 꽃꽂이를 배울 수도 있다. 자신의 직무와 관련된 일을 퇴근 후에 배울 수도 있고, 아이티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전혀 상관없는 꽃꽂이를 배울 수도 있다. 심지어 그렇게 시작한 일을 금방 그만둘 때도 있다. 뭔가를 배우러 다니기도 하고, 뭔가를 열심히 하기도 했는데, 딱히 티가 나지 않는 경우도 많다. 심지어 그렇게 시작한 일을 금방 그만둘 때도 있다. 뭔가를 배우러 다니기도 하고, 뭔가를 열심히 하기도 했는데, 딱히 티가 나지 않는 경우도 많다. 당장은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뇌의 한 부분이나 마음 한 부분에는 그때의 일을 반드시 어떤 경험으로든 자리 잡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경험은 단순히 지금 당장 도움을 주지 않더라도, 훗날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할 때 도움을 줄 것이다. 이것이 끊임없이 배우고 움직여야 하는 이유다. 그리고 그 경험은 단순히 지금 당장 도움을 주지 않더라도, 훗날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할 때 도움을 줄 것이다. 이것이 끊임없이 배우고 움직여야 하는 이유다.